네, 안녕하십니까. 알이랑모터스입니다. 전에 제가 갤로퍼 이 영상을 한번 올리긴 했었는데, 이제 수리가 거의 다 돼가지고 다시 이제 입고가 됐어요. 그래서 다시 올려야 되겠다 싶어서, 연식은 99년식입니다. 주행거리는 19만 킬로, 갤로퍼 2고요. 튜닝 차량이에요. 튜닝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라디에타 상부가 좀 새서 라디에타 수리 다 완료했고요. 보시면 하체도 제가 이렇게 수리한 흔적이 보이죠. 이 upper arm, 위에 upper arm도 이렇게 교환된 거, 요쪽도 교환됐고, 요쪽은 괜찮았나? 한쪽이 교환되어 있네요. 예, upper arm도 교환했고, 여기 고무 부싱도 좀 교환하고 그랬습니다. 네, 수리는 이제 운행하는데 문제 없도록 다 기아 레버까지 다 수리는 다 끝난 상태예요. 수리 기간이 이 미션 업체가 너무 바쁜 업체여 가지고 기다리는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이 수리하기까지. 타이어 상태는 좋아요. 마모 상태 좋죠. 현재 지금 황사가 많이 와가지고 비가 내리는, 조금씩 내리는 데다가 이제 황사 있어가지고 황사가 굉장히 심해가지고 이 차량들 보십시오. 차량들이 이렇게 지금 지저분합니다. 루프탑 텐트 어닝 들어가 있고요. 이제 body up, inch up, 그 다음에 lift up 다 되어 있는 걸로 보이고요. 예, 이 차량입니다. 일단 트렁크 먼저 보시면, 이건 annex를 여기다 따로 이렇게 보관해서 그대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는 물건을 여기다 따로 고정시키는 고정장치로 사용했었습니다. 여기는 원래 7인승인데 지금 뒤에 3열 의자는 없는 상태로 이렇게 있어요. 구조 변경은 다, 튜닝 구조 변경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도 물건을 고정시키는 용도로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
자, 내부가 좋아요. 내부가 전부 다 도어 트립부터 시트, 천정은 LED까지 이렇게 다 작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작업을 한 지는 오래돼 보이진 않아요. 거의 새 차 같이 보여요. 실내 시트 상태는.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 차는 디젤이 아니고 휘발유 차량이에요. 휘발유 차량, 보기 힘든 휘발유 차량입니다.
스마트워드와 함께
자, 이 열선
스마트워드와 함께 안전운전하세요.
시트도 따로 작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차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에 타시던 분이 젊은 분이셨어요. 젊은 분이 지역을 제가 경기도 쪽이었었네요. 경기도 쪽에서 제 거 렉스턴 튜닝 겁나 많이 된 그 차량을 가져가시면서 이거를 대차로 이제 받은 겁니다.
GPS가 수신되었습니다.
여기는 따로 이쪽에 보관되어 있는 거 제가 이거는 끼워 놓을 거예요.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여기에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제가 작업해 놓을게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헬리콥터랑 이렇게 좀 해놨네요. 무엇보다도 핸들, 이 귀한 핸들, 구하기도 힘든 이 핸들을 여기다 이렇게 꽂아 놨어요. 아, 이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실내에서. 여기도 모니터가 들어오는데 카메라가 연결이 되어 있어 가지고 들어왔었거든요. 이 영상을 찍으니까 안 들어오지. 하이패스는 사제로 여기 장착되어 있습니다. 기둥도 이렇게 붙여놨고요. 오디오는 볼트 오디오, 좋은 제품은 아닌데 따로 사제로 이렇게 놓으셨어요. 이 기아 레버가 처음에는 조금 문제가 있었는데 이것도 35만원 주고 지금 미션집에서 수리해 놓은 게 지금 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지금은 완벽하다. 네, 요 차량의 가격이 궁금하시죠? 아, 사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어요. 참, 네, 보이시죠? 여기 보이시죠? 이게 숫자 보이시죠?
뭐 히터 에어컨 들어오는 거 다 작동되는 거 제가 분명히 확인했습니다. 잘 되고요. 가격은 제목란에 <laughs> 같이 제가 기록을 해 놓겠습니다. 아, 날씨가 따뜻했는데 오늘 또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겨울 같으네요. 네, 저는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모터스입니다. 그 외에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로 상담 받겠습니다. 네, 갑자기 추워졌는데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알이랑모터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